요즘 저는 그림이 필요할 때 인공지능을 활용해 그림을 생성하고 있습니다. 특히 동영상을 제작할 때 배경 그림을 만들거나 캘리그라피를 쓰고 그에 어울리는 그림을 생성해서 글씨와 합쳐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림 실력이 부족해도 인공지능 덕분에 원하는 이미지를 쉽게 만들어낼 수 있어서 정말 편리합니다. 사진이 필요하면 예전에는 사진 제공 사이트에서 이미지를 찾아 다운받거나 직접 카메라로 촬영해서 사용했는데, 요즘은 인공지능으로 그림을 생성하니 훨씬 자유롭고 창의적으로 작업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무료로 그림을 만들어주는 사이트가 많아졌습니다. 저는 AIEASE.AI, ImageFX, Playground, Leonardo 등의 사이트를 이용하거나 주로 비디오 카드가 있는 PC에서 Stable Diffusion의 여러 모델을 활용해서 필요한 그림을 뽑아내곤 합니다. ChatGPT 같은 인공지능으로 프롬프트를 작성해서 원하는 이미지를 어렵지 않게 생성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늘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것들, 예를 들어 한복, 기와집, 삼계탕 같은 것을 인공지능으로 실제와 똑같이 생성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저는 주로 Stable Diffusion의 Forge UI에서 Flux 모델을 사용하는데요. 한국 문화를 표현하라고 프롬프트를 작성해도 계속 중국이나 일본 스타일의 그림이 나왔습니다. 한복을 그리라고 하면 중국의 한푸처럼 보이고, 기와집은 우리 한옥이 아니라 중국풍 집으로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모델을 만들 때 아시아 데이터를 주로 중국이나 일본 중심으로 학습시키다 보니 한국 문화에 대한 자료가 부족하기 때문이 아닌가 생각했습니다. 한복을 그리라는 동일한 프롬프트를 적용했을 때 이 그림은 AIEase.ai에서 나온 그림인데요. 보자마자 우리의 한복이 아니라 중국 한푸처럼 보입니다. 다른 모델들로 생성을 해봐도 이와 비슷하게 중국 옷처럼 나왔습니다. 반면에 이 그림은 보는 순간 한복을 제대로 표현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색감과 디자인 모두 한복 느낌을 제대로 살려내 표현한 것 같습니다.
이번엔 기와집인데요. Stable Diffusion의 Flux 모델로 만든 이 그림은 우리 한옥이라기보단 중국풍 기와집처럼 보이지 않나요? 반면에 이 그림은 지붕이나 방문, 툇마루, 담벼락 등 전체 분위기에서 한옥의 모습을 잘 담아냈다고 생각합니다. 어렸을 때 시골집을 보는 것 같습니다. 삼계탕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그림은 삼계탕이라기보단 닭볶음탕 같기도 하고 그릇도 뚝배기가 아니라서 매우 어색합니다. 그러나 이 그림은 뚝배기와 그 안에 담긴 삼계탕 재료들이 제대로 표현되어 있고 깍두기까지 함께 그려져서 우리의 삼계탕 모습을 잘 담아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한복, 기와집, 삼계탕 같은 한국 문화를 제대로 담아낸 그림은 구글에서 제공하는 ImageFX를 이용해서 생성했습니다. ImageFX를 써보니까 제가 원하는 이미지를 정말 제대로 잘 생성해 주었습니다. 앞으로는 ImageFX처럼 한국 문화를 제대로 담아낼 수 있는 인공지능 모델과 사이트를 더 많이 개발 보급해서 전 세계 사람들이 쉽게 사용할 수 있게 한다면 대한민국의 소중한 문화를 더 정확하고 널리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문화가 세계 속에서 빛을 발하고 사랑받는 날이 곧 오기를 기대하며 앞으로도 인공지능과 함께 더 많은 작업을 해 나가보려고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